아, 존경하는 유정복 시장님, 참 인천 시민을 사랑하시는 시장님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인천 시민의 안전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는 줄 알고 있습니다. 저희 삼다아파트 주민들 지금 칠 개월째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같이 이렇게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시장님한테 제이 외곽순환 고속도로로 빼앗긴 재산권, 생존권 좀 되돌려줄 수 있게끔 노력해 주시고 싸워달라고 매일같이 이렇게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국토부에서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 공사 맨 처음에 설계할 때 세 가지 안건이 있었죠. 하나는 현대제철 밑으로 지나가는 안건, 하나는 시 외곽을 돌려갖고 북항 쪽으로 돌리는 안, 또 하나는 인천 동구 주민들, 삼다부터 주민들, 중구 율목동을 통과하는 주택가 한가운데를 지나가는 안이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 자, 그 중에서 제일 공사비가 적게 들어가는 동구 주민들 주택가 밑으로 다이나마이트 발파 공사 협의해 주셨죠. 전임시장 안상수, 전임시장 송영길이, 현시장 유정복이, 당신들은 인천 동구와 삼다부터 주민들의 재산권이 얼마나 제이 외곽 순환고속도로 뺏길 걸 뻔히 알고 피해가 올 것을 다 알면서 그 자리로 제이 외곽 순환고속도로가 지나게끔 협의해줬습니다. 그 공사하는 과정에서 포스코 건설사의 무작위한 발파와 진동으로 인해서 건물에 금이 가고 천정이 내려앉고 땅이 꺼지고 진동과 소음으로 매일같이 불안 속에 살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온 거는 유정복 시장님, 쌍터널리 동구 주민들, 삼다부터 주민들 불안해서 못 살겠으니까는 빠른 시일 내에 전면 이주시켜달라고 요구하러 왔습니다. 내일 모레 유정복 시장님, 강호인 국토부 장관 만난다고 알고 왔습니다.
기획재정부 장관 만난다고 알고 왔습니다. 해양수산부 장관 만난다는 것도 알고 왔어요. 인천시장으로서 국토부가 떨어놓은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 피해 인천 시민들을 정당한 피해 보상하라고 국토부 장관 강호인한테 멱살을 잡고 대가리 끌어 당겨갖고서라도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 피해 입은 동구주민 삼다부터 주민들 전면 이주시켜주고 정신적, 육체적, 물적 피해 보상하라고 요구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짓거리도 못할 것 같으면은 시장직에서 내려오세요. 자, 지금 유정복 시장, 이흥수 구청장, 유일영 시의원 세 명에 대해서 지금 인천 동구 쪽에서 주민 소환제 서명운동이 시작됐습니다. 왜 동구 주민들, 중구 주민들이 당신을 끌어내리려고 하겠습니까? 당신이 일을 안 하고 주민들의 피해에 대해서 눈 감고 있고 주민들이 울부짖는데 듣지도 않고 쓰레기 같은 몇몇 공무원들, 도로팀장, 그 인간 지난번에 보셨죠? 조동원 부시장님 앞에서 도로팀장 하는 꼬라지 봤죠? 발파일치 부시장님 앞에서 거짓말한 놈이 그놈이 여지껏 포스코의 앞잡이 노릇한 게 도로국장이에요. 도로팀장 발파일치 어쩌고 저쩌고 다 혓바닥을 뽑아버리고 싶습니다. 저런 인간들이 공무원하고 있어요. 조만간 있다가 검찰에서 만납시다. 당신하고. 당신 집어넣었어. 저 인간 쓰레기 같은 인간이 발파일치 내 뭐라 하는지 아십니까?
밟아 죽여!
준부서에서 매일매일 화약 반출하다가 썼다 그랬어요.
혓바닥을 가위로
남는 거는 다 돌려놨답니다.
도로국장 나와봐!
그런 인간이 우리 주민들의 세금으로 먹고 살고 있습니다.
어떻게 도도한 시장님, 어떻게 그런 공무원들을 데리고 일합니까? 유정복 시장님, 어떻게 도로국장이 쪽팔리게 인천김포 사업단 단장한테 쪽팔리게 우리 주민들 앞에서 할 얘기 다 하고 할까요? 예? 다 터놓고 얘기할까요? 이런 수모를 당하는 게 공무원들이에요. 지금 얼마나 많은 발목을 잡혔길래 도로팀장, 도로국장이 포스코 건설사, 한라건설사에 발목이 잡혀갖고 주민들의 피해에 대해서는 눈도 깜짝하지 않고 있고, 공무원의, 공무원들이 해야 될 일을 안 하고 있습니다. 유정복 시장님, 도도한 시장님, 우리 동구 주민들, 삼자부터 주민들은 국토부와 한국도로공사, 인천시와 포스코건설사, 인천 김포국수는 주식회사에 빼앗긴 재산권, 생존권을 되돌려달라고 이 집회를 하는 겁니다. 이 년 넘도록 진동과 소음으로 엄청난 피해를 입었고 그때마다 민원을 계속 넣었을 때 인천시 공무원들 뭐 했습니까? 예? 뭐 했습니까? 관리 감독해야 될 공무원들이 발파해야 한 명이라도 갔습니까? 인천 시민들이 발파소리로 놀래고 진동으로 건, 건물이 금이 가고 여기에 대해서 계속 민원할 때 유정복 시장 뭐 했습니까?
잤어! 졸았어, 졸았어! 저 개새끼야 그냥.
아파트 지금 주차장에서 바닷물이 올라오고 있어요. 예?
바꿔달라 그래.
세상에 아파트 주차장에서 바닷물이 올라오고 있는데 건물이 넘어지고 있고 금이 가고 있는데 이 만행을 저지른 포스코건설을 두둔하고 있는 인천시 도로국장, 도로팀장 파면시켜야 될 것입니다. 파면시켜야 돼요. 그런 인간들이 그대로 있다 보니까 이렇게 동구 주민들, 삼자부터 주민들이 매일같이 이렇게 집회하는 겁니다.
유정복 시장님, 우리 동구 주민들, 삼다부터 주민들 인천시에 돈 달라는 거 아니에요. 국토부에 돈 달라는 거 아닙니다. 국토부와 인천시와 인천 김포 고속도로 주식회사가 우리 동구 주민과 삼다부터 주민들의 재산권을 훔쳐간 것에 대해서 다시 되돌려달라고 되돌려달라고 하는 것뿐이에요. 왜 도둑질합니까? 왜? 왜 도둑질해가요? 에? 왜 우리 주민들의 재산권을 갖다가 국토부와 인천시가 짜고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 인천 김포 사업단에다 왜 팔아쳐먹었습니까? 팔아쳐먹고 나니까 발파하고 무작위 발파하고 주민들이 놀래고 자빠졌는데 민원도도 팔려먹, 팔아먹은 놈이니까 신경도 안 쓰고 저 대가리 하얀 도로팀장 유부시장 저런 인간들 파면시켜야 돼요. 도로국장 파면시키세요.
파면시키자. 파면시켜라.
저런 쓰레기 같은 인간들한테 우리 주민들이 세금을 걷어갖고 월급을 주고 있습니다.
월급 주고 있어.
인천 김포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가 왜 인천 시민의 재산권을 뺏어가끔 그냥 내비둡니까? 유정복 시장 내려와서 사과하고 인천 동구 주민들, 삼다부터 주민들 빠른 시일 내에 전면 이주시켜 주시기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요구합니다. 오늘 유정복 시장님한테 저희가 서한을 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진원 시장님한테 전달해드렸습니다. 받아보시고 우리 동구 주민과 삼다부터 주민들의 요구를 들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신 진정 인천 시민을 위하고 동구 주민을 위하고 삼다부터 주민들을 위한다면은 국토부 장관 강호인이 만날 때 무릎을 꿇고서라도 머리를 조아리고서라도 인천 김포고속도로 주식회사에 빼앗긴 재산권, 생명권 되돌려달라고 외치는 주민을 위해서 일하는 모습을 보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정복 시장, 전임시장 송영길한테 물려받았죠. 송영길은 안상수한테 물려받고
빨리 이주시켜줘! 불안해서
어떻게 인천시장들이 다 요로, 요 모양 요 꼬라지입니까? 인천시민의 재산권을 왜 팔아 처먹어요? 왜? 삼 대에 걸쳐갖고 인천시장 송영길이, 안상수, 유정복이 세 명이서 왜? 인천 동구 주민들, 삼자부터 주민들의 재산권을 왜 팔아처먹습니까? 왜? 쓰레기 같은 인간들아.
야, 도둑놈 빨리 나와라!
포스코 건설사의 만행, 한라건설사의 만행에 대해서는 왜 가만히 있었어요?
누구지 빨리 나와서 사과해!
싱크홀이 터지고 천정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고 아파트 벽이 금이 가고 겨울에 벽이 금이 가고 찬바람이 들어서 아파트에서 비닐이 치고 자고 화장실 들어갈 때 우산을 받쳐 쓰고 들어가고, 이게 대한민국이에요. 이게 삼두 아파트입니다. 그 주범이 포스코 건설사, 인천 김포고속도로 주식회사, 그거를 방관한 인천시 관계 공무원들, 국토부 관계 공무원들 책임을 져야 될 것입니다. 쌍터널이 동구주민, 삼다부터 주민 불안섬을 세웠다. 전면 이주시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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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스코 건설사, 인천 김포고속도로 주식회사를 인천시에서는 절대 두면 안 되는 회사입니다. 인천 시민의 재산권을 강탈해간 회사 포스코 건설사 인천 김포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 주식회사입니다. 왜 시민의 재산권을 갖다 팔아처먹었습니까? 유정복 시장 내려오셔갖고
도둑놈이야. 완전히.
우리들의 재산권 생존권 되돌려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빨랑 내 땅 내놔.
진짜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네요. 인천시에 있는 유정복 시장, 네, 전임시장
돌려주면 여기 안 한다. 해야 돼. 빨리 돌려줘.
송영길이하고 안상수하고 책임지고 삼다부터 주민, 동구 주민들 전면 일시켜라!
내 집 안 돌려.
일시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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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들이 뭔데 주민의 재산권을 갖다가 행사 못하게끔, 재산권 행사 못하게끔 왜 막아놓고 지랄들 떨었어?